매력적인 성격이 내 속에 숨어 있다면 혹시 나 자신이 부족하게 느껴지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해 속상하신가요? 오늘은 당신을 더 매력적이고 자신감 있게 만드는 방법과 그 마음을 글로 정리해 삶을 변화시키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말은 적게, 행동은 많이. 첫 번째, 말보다 행동을 먼저 하세요. 불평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마음도 지치고 사람들도 멀어집니다. 작은 일이라도 직접 실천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자신감과 매력이 동시에 올라갑니다. 인내심과 마음 챙김. 두 번째, 인내심을 키우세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저널링을 활용해 하루의 감정과 생각을 기록하며 마음을 정리하고 현재에 집중해 보세요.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태도가 스트레스와 외로움을 줄입니다. 이타적 행동과 감사. 세 번째, 이타적인 행동을 실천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 칭찬을 건네거나 작은 봉사활동을 해보세요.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는 동시에 타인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여기에 감사 저널링을 더하면 매일 감사한 일을 기록하며 마음의 풍요로움이 커집니다. 자존감과 자기 성찰. 네 번째, 자존감을 키우세요. 자신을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진행 중인 작품으로 받아들이고 작은 성취에 주목하세요. 자기 성찰 저널링을 통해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면 내면의 힘과 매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내향적이어도 작은 도전을 만들어 사람들과 소통하고 우호성을 키워보세요. 미래 저널링으로 이상적인 자신을 상상하며 기록하면 목표와 삶의 방향이 명확해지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밝은 면 보기 and 꿈 저널링. 여섯 번째, 긍정적인 시각을 연습하세요. 기분이 다운될 때 경험 속 긍정적 요소를 찾아보는 긍정적 재구성을 해보세요. 꿈 저널링으로 잠재된 감정과 상상력을 기록하면 창의력과 삶의 만족도가 동시에 높아집니다. 작은 행동, 글쓰기, 자기 성찰, 사람과의 교류, 감사와 친절, 이 모든 습관이 쌓이면 다 당신은 더 매력적이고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오늘도 마음을 정리하고 행동으로 옮기며 자신을 조금씩 성장시켜 보세요. 혹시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시키는 이야기를 함께 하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